불기는 여기 만들었고요. 불기 사냥 만족을 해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일단 추타랑 명중 만족하고 뭐 이런 추타 올라간 거는 다 만족해요. 카오스 크레이 3%도 만족하고 다 만족하는데 아머 브레이크 적중 왜 다른 집행은 다 10%인데 왜 5%예요 이거는. 이것도 10%로 좀 바꿔주세요. 만족 못하고 있고 다른 집행이랑 전설이랑 힘이 다 하나씩 차이 나는데 이거는 왜 힘이 똑같아요 전설이랑. 이것도 힘 하나 더 붙여주세요 3개로. 섀도우 홀드도 좀 눈에 보이게끔 바꿔주시고. 아니 뭐 눈에 보여야 뭐 이게 걸린지 하는데 보이질 않아. 예, 이거 아머 브레이크 적중 5%든 10%든 20%든 차이 없거든요 솔직히. 어차피 카메로 막히는 거 그냥 기분 좋게 10%로 똑같이 해주세요 그냥. 힘도 기분 좋게 하나 더 붙여주세요. 뭐 차이 없어요 그거 붙여준다고 해도. 왜 다른 집행이랑 전설이랑 똑같이 해줘야지 왜 이걸 이렇게 두냐고 사람들이 불만 갖게. 아니 민부까지 솔직히 바라지도 않아요. 여기 붉은 이두류에 만약에 민부가 있으면 너무 사기예요. 너무 사기. 인간적으로 너무, 너무 사기고 민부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홀드도 만족을 해요. 근데 눈에 잘 안 띄어요 걸리는 게. 그냥 그것만 바꿔주면은 만족할 것 같아요 지금. 근댐은 157 나와요. 157. 명중은 오히려 하나 떨어졌어요 옷이 찰 때보다. 옷이랑 비교하면 안 되죠. 포요랑 비교를 해야 돼. 나발급이 원래 포요거든요. 이 포요 이두류 11짜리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11포요랑 이 비교를 하면은 추타 똑같아요. 근데 11 나발이랑 비교했을 때 집행검은 추타가 7인가 6이 더 높아요. 추까지 바르면 한 10이 더 높고, 이것까지는 이해를 해요 제가. 뭐 작은 대상 데미지도 더 높고 큰 대상도 더 높으니까. 근데 힘이 왜 똑같냐고 이가. 신화 무기랑 전설 무기랑 왜 힘이 똑같냐고요 이게. 똑같이 전설 무기에 5% 있으면은 신화 무기에 10% 주고, 힘도 2개면은 3개 주고, 똑같이 다른 캐릭이랑 똑같이 해달라는 거지. 추타는 솔직히 이해를 해요. 똑같은 거 11짜리랑. 여기에서 이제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 힘이랑 이거 쇼크 적중 이건 5%인데 이건 아머 적중 5%잖아요. 전설이 5%인데. 집행도 여태까지 총 3번인가 4번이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밸런스 맞추려고. 그래서 지금의 딱 집행이 밸런스 맞춰가지고 완성된 거고, 불기도 이번에 처음 업데이트 되고 앞으로 뭐 얼마나 될진 몰라도 뭐 추타가 더 오르고 이런 거 필요 없다니까 진짜.
그냥 만족하는데 이런 거 간단한 수치 같은 거 좀 다른 캐릭이랑 똑같이 해달라는 것 뿐이에요. 그냥. 일로 와봐. 일단은 우리 편을 한번 좀 때리면서 실험을 해볼게요. 일단 타기부터 한번 때려볼게요. 그냥 평타. 아머 안 넣고. 이거 아머 안 넣고 때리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신화 암흑기사. 아, 확실히 좀 버티네 암흑기사는. 확실히 암흑기사는 좀 버티네요. 타기를 한번 아머 넣고 한번 때려볼게요. 때리다가 아머가 안 들어갔고 다시 살짝 빠졌다가 아머. 야, 아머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적정 5%인데. 어? 아니 적정 5%인데 왜 안 들어가? 어? 그렇지, 들어갔고. 이게 아머 넣고 때리는 거 지금. 카베팅 터지면 확실히 좀 빗방이 많이 난다. 뭐 아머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차이 없는데? 방금 카베팅이 좀 많이 반사된 건가? 아머. 그렇지, 이거지. 이 데미지지, 이 데미지. 송 캐릭도 아머. 아니 아머 적중 5%인데 아머가 안 들어가. 아니 이거 왜 붙여준 거예요? 아머 브레이크 적중 5%? 안 들어가. 아, 이제 들어갔다. 이게 아머 놓고 때리는 거. 가끔 딱 터지면은 이렇게 순식간에 떨어지지. 방금 다리 걸렸다. 민생. 여기도 다 베테랑 기사들 어느 정도 문양도 다 돼 있는 캐릭들이에요. 민생. 다리 걸렸고. 아, 좀 미안한데. 아, 민생아 좀 조용히 좀 먹어봐. 유주 캐릭. 이 타기 캐릭이 유주 캐릭이에요. 유주 캐릭 예전에. 문양 2개 풀돼 있고 열쇠까지 다 열려있는 거고. 아, 데스티니랑 다 키고요. 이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데스티니 키고. 나 다굴 치는 거야? 좋아, 다굴. 일단 송이 캐릭부터. 다굴 좋아. 아, 다 죽여. 아이, 다굴 좋아. 나 이런 거 좋아해. 맞는 거. 배려해라. 죽는다. 형 사정 없다. 동일이 파티. 일단 동일이 한번 때려볼게요. 너 힐하면서 한번 버텨봐. 야, 너 M이 없다 근데. M이 없어. 아머도 중간에 한 번씩 넣어줘야 돼 이렇게.
204방에 리더 53 법사예요, 이 법사가. 야, 그래도 버티긴 버틴다. 뮨이 있으니까 확실히 버티네. 아머 떨어지면 다시 피차고 아머를 넣어야 되네. 그만. 그러니까 이 불기에서 불기에 만약에 뮨브레이크가 있으면은 너무 사기예요. 너무 사기. 동일아, 뮨 빼봐. 만약에 제가 뮨브레이크가 이 불기에 있다고 치고 한번 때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 불기에 뮨브레이크 있으면은 진짜 너무 사기예요. 지금 뮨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제가 한번 때려볼게요. 아머 놓고. 뮨 없지 지금? 뮨 없는 상태에서 제가 아머 놓고 한번 때려볼게요. 너 어차피 무복 있지? 죽어도 상관없지? 아머가 왜 안 들어가냐? 그렇지. 지금 뮨이 없는 상태. 만약에 신화무기에다가 뮨브레이크 넣어줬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그냥 녹아요. 1초 2초야. 만약에 불기에 뮨브레이크가 있으면은 제가 봐도 너무 사기예요. 그건 솔직히 오바고, 일단 뮨 없는 상태에서 그냥 아머 안 놓고 한번 때려볼게요. 아머 안 놓고. 지금 상대방이 뮨이 없고 아머 안 놓고. 아머 들어가면 그냥 순삭이라니까. 쓱싹 쓱싹. 아, 전창이 맞고 싶대? 아, 죄송해요. <laughs> 막피양 데드풀님. 아, 55번. 55번. 일단 파티 여기 오신 분들 다 파티하고. 많이 오셔. 좋아. 막피왕님 그냥 노아머로 한번 때려볼게요. 노아머로. 이게 노아머. 아, 이렇게라도 때려봐야지. 아, 금수님? 금수님 그냥 노아머로. 노아머로. 근데 아니, 데드풀님 피가 왜 이렇게 안 차? 유나? 유나도 한번 때려봐. 영변. 아유, 유나가 더 잘 버티는데? 아, 영변인데 또 영변이 더 잘 버티는 것 같은데?
<laughs> 아머 한번 해볼게요. 아머 한번 해볼게요. 원래 다엘은 아머빨이거든. 일단은 마피앙님 아머 들어갔고 그냥 쓱싹. <laughs> 이번엔 금수님 아머 들어갔고 쓱싹. <laughs> 아니 때리고도 민가 미안하다니까 이렇게. 유나 아머. 방금 딱 터졌어. <laughs> 방금 딱 터졌어. <laughs> 방금 딱 터진 거 봤죠, 피. 한번 여기 계신 분들 저 1.4 한번 해주세요. 저 1.4. <laughs> 아니 형님들. <laughs> 아니 스펙 차이가 너무 나는데? <laughs> 제가 이제 반격을 한번 해볼까요? 반격을? 반격. 이제 반격이에요. 아마 놓고 한번 반격. 아머 놓고 반격. <laughs> 아, 형님들 감사합니다. <laughs>